여러분들에게 어, 최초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토록 특허를 받으면서 만들었던, 자, 두둥 나왔습니다, 여러분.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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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 여러분, 세상에 없는 연습기구가 나왔습니다. 이 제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진짜. 일단 골프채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아이언, 아이언 헤드도 보시면 보세요. 좀 고급스럽게 제 아, 이렇게 딱 로고 넣어서 이렇게 black and 이렇게 괜찮죠? 네. 길이는 팔 번 아이언 정도 길이 나와요. 왜냐면 칠 번 아이언 길이는 너무 무거워져가지고 일부러 팔 번 아이언 조금 짧게 했고요. 여성용 따로 없습니다. 그냥 공용으로 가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하얀색으로 했는데 제 최종 시안은 이 바탕화면이 블랙으로 바뀌어요. 네. 자, 그냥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고무줄이 네 개가 달렸어요. 자, 실질적으로 공을 칠 수 있어요. 기다려주고, 음, 빈스윙용은 소용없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드디어 나옵니다. 두둥, 두둥, 두둥. 자, 고무줄을 하나. 완벽한 엘 투 엘가. 엎어치면 엎어치는지 그 원심력 다 알고 백스윙 들어요. 자, 자, 보이세요? 슥슥 돌아다니는 거? 칠 수 있어요. 풀스윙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공을 치면서 내가 이렇게 치면 이상한 걸 느끼거든. 이 헤드의 원심력에 의해서 두 가닥을 늘리면 장력이 세지겠죠. 조금 무거워요. 일반 채보다는 무거운데 그래도 최대한 가볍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이렇게 놓고, 음. 그러니까 뭐 빈스윙부터 골프를 다 칠 수 있고, 헤드 근력 네 개를 놓으면 되게 빡빡해지고, 이렇게 네 개를 다 걸 수 있어요. 세 개까지 걸 수 있고 네 개도 걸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장력이 세지죠. 네. 그리고 두 개에서 하나, 두 개에서 하나인데 하나 정도는 이제 여, 여자분들 집에서 했을 때는 이걸 안 걸어도 돼. 안 걸면 보세요. 백스윙을 딱 들었어. 손목을 돌리거나 이렇게 되면 봐봐, 이상하죠? 느끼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장 좋은 스윙은 뭐예요? 엘 투 엘이지.
기다려주는 거야. 음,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서 내가 임팩트 때 잡지 못하겠죠. 이 무게가 있으니까 헤드를 강제로 던질 수 있다. 그리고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잘 보세요. 그냥 가볍게 치는 거야. 응, 놓고 기다려줘. 그 다음에 통 기다려줘. 이것만 여러분들 초보자 때 해도 모든 궤도와 그립, 악력, 임팩트 잡는 거 싹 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거 제가 어, 말씀드렸잖아요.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까지 눈에 보이는데 사 차원의 레슨, 그게 뭐, 사 차원의 뭐예요? 헤드의 원심력이 보이지 않는다. 그 헤드의 원심력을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고 중간에서 추가 이용해서 이 고무줄의 장력에 의해서 떨어졌다가 딱 올라와. 그래야 양쪽이 소리도 그렇고 대칭이 이뤄야지만 내가 편안하고 느낌을 받을 수 있어. 근데 양쪽의 스윙이 대칭이 일어나지 않고 내가 잡어! 그럼 이상하죠? 그러면 이게 쫓, 쫓아가. 너무 뻗어. 이상하죠? 왜냐면 이 느낌이. 터는 거야. 이렇게 가볍게. 보세요. 가볍게 놓고 가볍게 털어주는 거야. 자, 모든 연습기구는 빈스윙용입니다. 저는 그래서 완벽하게 풀스윙은 아니고 완벽하게 골프채처럼 느낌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공을 치면서 만드는 걸 제가 만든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네. <laughs> 고무줄 끊어지면 이거는 되게 쉽게 갈을 수 있는 키트가 있어요. 네, 쉽게. 어, 기본적으로 요, 요게 여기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속 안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있거든요. 구멍에다가 꽂을 수 있어요. 그래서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교체가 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어, 왜, 그러니까 스프링으로 하면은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데 왜 스프링으로 하지 않았냐면 스프링 같은 경우는 얘가 딱 올라와서 다시 딱 치고 올라가는 그 장력이 부족해. 그 느낌이 별로 안 좋아. 그리고 쇳소리를 잡으면 좋겠는데 쇳소리도 약간 제가 일부러 넣은 거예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약간 이 소리에 대한 리듬하고 템포감을 좀 느끼시라고. 네. 그거를 해서 뭐 그게 싫겠지만 제가 약간 제가 일부러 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없는 연습기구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대박이죠. 제가 진짜 이거 진짜 만들려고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 이거 저, 여러분 그리고 스윙 헤드 스피드 늘린다고 해가지고 샤프트에다가 이렇게 추 달아가지고 하는 거 있어요. 그쵸? 이거 네 개 하잖아요? 겁나 무거워지거든요? 이렇게 네 개? 네 개 하죠? 겁나 무거워져요. 그러면 골프 근력, 그리고 음, 골프장 가서도 몸 푸는 용 이런 걸로 다 할 수 있고 골프 근력도 좋아지고, 보세요.
저는 이거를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임팩트 때 잡는 거. 손에 잡는 거 엄청 싫어하잖아요. 저는 그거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임팩트 순간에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거 같아요. 그렇죠. 엘투엘하고 이런 거 완벽하게 느끼세요. 그리고 빈스윙용으로도 집에서도 기다려주라는 거지. 자유낙하. 제 레슨에 다 부합된 내용입니다. 이게 아니라 놓고 자유낙하, 자유낙하, 자유낙하. 그러면 여기서 들어서 자유낙하, 자유낙하, 자유낙하. 실질적으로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뭐 연습 스윙 잘하면 뭐해. 실제 스윙 가서 망하는데. 상상도 못했죠, 여러분. 제가 연습기구 만든다 해서 이렇게 만들지. 그렇죠. 음, 그리고 고무줄 딱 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무줄을 잡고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고무줄을 잡고 딱 튕겨 올리면서 반대편으로 땅 올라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는 거지. 보세요. 딱. 그러면 앞에서 보면 딱. 이렇게 하면 느끼지. 왜냐하면 이 헤드의 원심력이 앞으로 갔다 오니까 이 궤도가 어떻게 올바르게 가는지 느낄 수 있죠. 네. 네, 드라이버 연습도 동일, 네, 동일해요. 네, 동일하니까 어, 이거 갖고 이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 단계부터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연습기구 하나 있잖아. 이거 다른 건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막 이렇게 소리 딱 난다는 거 있잖아. 소리 딱, 딱, 딱 나는 거. 그거 여기서 끝나잖아. 딱 끝, 딱 나고 끝나잖아요. 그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치고 나서까지 양쪽이 대칭이 이뤄야 돼. 스윙은. 양쪽이 대칭이 이뤄서 딱 여기까지 대칭이에요. 보세요. 여기까지 와서 밑으로 딱 내려서 이렇게. 근데 여기서 봐봐요. 엎어치면 다 느낀다니까? 이렇게 되거나. 그러니까 수직 낙하와 기다려주면서 땅 털어주고 올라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골프에서 헤드를 던져라, 헤드를 털어라, 뭐 임팩트 때 손을 던져라, 뭐 놓는 거라. 그걸 강제로 해주는 연습기구예요. 힘 다 빠지고 그립하고 이런 거 다 잡고 그냥 가볍게 해서 코킹하고 힌징하고 가볍게 보세요. 일부러 소리 나게 한 건데 쓱쓱. 왜냐하면 그 느낌도 받으라고 놓고 실질적으로 치면서 어, 이렇게 놓고 몇 개 이렇게 한 다음에 실질적인 이제 느낌을 똑같이 치는 거지. 아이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같이 똑같이 놓고 그러면 채가 엄청 가벼워지죠. 얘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엄청 가벼워져서 어? 야, 이렇게 해서 가볍게 쳐도 어, 이렇게 나가는구나. 똑같잖아요. 어. 이거가 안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딸깍 소리가 안 나서 포기. 딸깍 소리가 안 나는 거는 저는 일부러 안 나게 했습니다. 왜냐면 딸깍 소리가 난 다음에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앞쪽에서 이 딸깍 소리가 아니라 치고 올라와야 된다니까?
딸깍 소리는 여기다가 집중하는 거지. 그러면 손의 힘을 더 잡는다니까? 그건 되게 잘못된 거예요. 여기서 치고 이렇게 딱 올라와야지. 스윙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데 이 원심력에 의해서 양쪽이 대칭이 이뤄야 되는데 앞에서 딱 하고 끊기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임팩트 때 다 잡으니까. 전 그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라니까. 딱이 아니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예전에. 임팩트는 느끼는 게 아니에요. 임팩트는 잡는 게 아니라니까. 절대로. 임팩트는 잡는 게 아니라 양쪽에 뚫어 딱 해서 임팩트는 그냥 지나가는 거지. 자유낙하를 해서 그냥 딱 지나가는 거지. 저는 제 레슨에 부합된 연습기를 제가 만든 거예요. 수직낙하, 몸팔 팔몸, 그리고 뭐 다운스윙, 기다 자유낙하 이런 거 다. 피니시도 잡히죠. 여러분 골프 치는 사람은 이거 한 번만 휘둘러 보면 난리 나는 연습기구입니다. 임팩이 제일 제일 부러운데 임팩 때 보세요. 임팩 때 빡 이렇게 임팩이 들어가는 거는 하수골프라니까요. 임팩이라는 거는 여러분 잘 보세요. 임팩 때 잘 보세요. 딱 치면 아까처럼 여기서 딱 소리 나잖아. 그럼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스윙을 하는 연습기구가 아니라니까? 지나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지나가면서 아예 손의 힘을 빼고 여기서 어, 딱 지나가는 거지. 똑같죠. 이렇게. 세상에 없는 연습기구를 제가 만들었다니까? 백스윙 top에서 놓고 기다려라 이런 것도 다 되는 거지. 근데 실질적으로 완벽하게 골프채 느낌은 나진 않지만, 왜냐면은 여기가 조금 스테인리스라고 좀 강한 걸로 했어요. 왜냐면 이게 쇠덩어리다 보니까 이 샤프트로 하면 부러져요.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나 아니면 조금 내구성 때문에 이걸로 해서 무게가 있는데, 그래서 이 샤프트나 이제 그런 감은 조금 떨어지지만 실질적으로 그래도 공은 칠 수 있잖아. 실질적으로 공을 치면서 어느 정도에 대한 손에 이 임팩트 때 잡는 거, 궤도, 그리고 다시 recocking, 우리가 가장 이렇게 되는 엘 투 엘, 이런 걸 우리가 한 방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연습기구를 제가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빈스윙용, 아니면은 뭐 가방에 놓고 다니는 뭐 필드 나갔을 때 몸 푸는 용. 왜냐면 저거 몇 번만 휘둘러도 올바른 궤도로 들어가니까 몸 푸는 용. 그리고 헤드 스피드 늘리는 용, 골프 근육 늘리는 용, 그리고 궤도 잡는 용. 지금 완벽한데? 여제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제 레슨을 약간 통틀어서 뭐 수직낙하, 자유낙하, 몸팔 팔몸, 코킹, 힌징, 뭐 펭귄, 슈퍼맨 이런 레슨들을 총망라한 거를 여기다가 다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기다려주고 리듬, 템포, 그리고 제가 가장 싫어하는 임팩트 때 잡는 거예요. 아마추어들이 그 임팩트 때 잡으면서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궤도, 저는 궤도론자, 궤도가 양쪽에 대칭이 일어나게끔 올바르게 하는 그런 연습기구를 저는 만들었다고 좀 자부합니다. 네. 저도 이제 뭐 허접한 걸 만들기 싫었기 때문에 뭐 어설프게 뭐 만든 거 있는 거 뭐 색깔이하고 그리고 라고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든 거잖아요. 뭐 특허도 받고, 뭐 디자인 등록, 상표 등록, 뭐 주변에서 골프를 좀 치시는 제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했을 때는 반응은 굉장히 좋고, 이거는 보는 것보다는 내가 진짜 실질적으로 휘둘러 보면 와, 이거는 정말 대박이라고 정말로 다 말씀을 하니까 골린이인 제가 봐도 대박 물건 같습니다. 골린이들이 진짜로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고 처음부터 완전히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골린이들의 특화된 거죠. 그리고 교정하는 데 특화된 거. 네. 어떠셨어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뿅!